정부가 내놓은 의료개혁 패키지 때문에 논란이 점점 심화되고 있습니다. 우리 비의료인, 의사가 아닌 사람들 입장에서는 사실 무엇이 쟁점인지, 뭐가 문제고 어떻게 풀어가야 될지 이해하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의협에 와서 의협 비대위의 언론홍보위원장이신 주수호 위원장님을 만나서 직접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원래 이렇게 되게 단도직입적이라 바로 본론 질문부터 하나 드리고 이야기를 시작하죠. 자, 의대 정원 2,000명, 정원을 2,000명 증가하는 안에 반대하시는 가장 대표적인 이유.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우선은 의사가 부족하다는 근거가 전혀 없는 상황에서 2,000명이 늘어나게 되면 현재 무너져가고 있는 대한민국 의료가 더 빨리 무너질 것이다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저희는.
원래 무너져 가고 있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왜 무너져 가고 있었죠?
네. 현재 의료계와 정부가 일치하는 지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 일치하는 지점이 뭐냐면은 우리도 그렇고 정부도 그렇고 대한민국의 필수 의료가 붕괴되고 있다. 심지어 우리 의사들은 정부나 일반 국민들이 생각한 이상으로 더 빨리 급속히 붕괴되고 있다는 것이 저희들의 인식이고요.
문제를 원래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었다.
그렇죠.
네.
이제 문제는 현 상황에 대한 인식은 같은데 이 상황이 벌어지게 된 이유, 그러니까 진단 자체가 잘못됐어요, 둘이가. 필수 의료가 붕괴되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근본적인 이유는 필수 의료를 진료하는 의사들이 필수 의료에 종사할 수 없게 만드는 많은 제도들, 이 제도들 때문에 실제로 필수 의료 과의 전문의임에도 불구하고 필수 의료를 포기하고 있는 거고, 새로 진입한 의사들은 그래서 필수 의료과를 지원 안 하는 상황이라고 저희는 보고 있는 건데, 정부는 그게 의사가 부족해 생긴 현상이라고 진단한 거기 때문에 솔루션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솔루션은 현재 필수 의료를 지원하지 않는 많은 이유들을 제거해야 된다가 우리의 솔루션이고, 정부는 의사가 부족해 생긴 거니까 의대 증원을 늘리는 것이 솔루션이다. 이랬기 때문에 2,000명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진단이 잘못된 지점부터 짚어야 된다는 거죠, 저희는.
그런데 의사들은 의사가 부족하지 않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또 국민들은 국민의 눈높이에서는 의사들이 부족하다, 우리는 부족함을 느낀다, 늘렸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렇다면 그 이격이 발생하는 가장 큰 원인은 뭘까요? 왜 부족하다고 느끼는 것이고 왜 의사들은 부족하지 않다고 판단을 하고 있는 걸까요?
정부의 일방적인 대한민국 의사가 부족하다는 일방적인 정부의 주장만 모든 언론이 실어줬기 때문에 국민들이 일종의 세뇌됐다고 보는 거예요, 저희가. 정부가 주장하는 대한민국 의사가 부족하다는 유일한 근거가 뭐냐? OECD 대비 의사 수가 적다는 거예요.
네.
먼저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아셔야 될 게 적다는 개념과 부족하다는 개념은 다른 개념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두 단체를, 두 지역을, 두 집단을 비교하기 위해서는 두 집단의 성격이 같아야 되는데 OECD 국가는 거기에서 근무하는 의사들이 우리나라처럼 자영업자가 아니고 국가가 지원한 공공의료기관에 월급 받고 근무하는 일종의 공무원이고, 우리나라는 자영업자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자기가 병원을 하기 위해서는 은행 빚내서 뭐 처갓집 돈까지 가져다가 병원을 차려서 정부에서 시키는 대로 진료하고 정부가 받으라는 수가대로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병원이 망하면은 정부가 망하는 책임 안 지는 나라고.
네.
유럽의 국가에 있는 그 준공무원들인 의사들은 여기 주어진 시간에 가서 근무하고 휴일 놀 거 다 놀고 나중에 정년퇴직 연금을 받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거기는 의사가 늘어나는 거 그 나라 의사들은 당연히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둘의 비교 자체가 잘못된 거고, 예.
비교 자체가 잘못됐다. 네.
적지만 부족하지 않다는 얘기는 뭐냐? 의사가 부족하면 가장 먼저 그 나라의 국민들이 의료기관 이용을 많이 못해야 될 거 아니에요. 전 세계적으로 의료기관 이용을 가장 많이 하는 나라가 우리나라고, 그게 우리 주장이 아니라 정부가 금과옥조로 말하는 OECD 기준, OECD에 갖고 있는 자료인데, 우리나라 국민들이 의료기관 이용 횟수가 OECD 평균의 2.6배로 많고 그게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은 거고, 입원 일수는 우리나라가 일본 다음으로 두 번째로 많은 나라예요. 이용은 많이 하는데 실제로 의료질이 떨어져서 건강 수준이 낮으면 부족하다고 말씀할 수 있는데, 각 나라의 건강 수준을 나타내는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지표가 평균 수명이 있고 영아 사망률이 있고 회피 가능 사망률이라고 있는데, 평균 수명은 다들 아실 거예요. 무슨 얘기지? 우리나라가 83.6세예요. OECD 평균이 80.35세. 근데 특히나 여자는 우리나라가 일본 다음에 최장수국이고, 영아 사망률은 태어난 신생아 1000명이 1년 이내에 죽을 확률이 영아 사망률인데 우리나라 2.4명이고 OECD 평균이 4.1명으로 평균을 조금 넘는 게 아니라 전 세계 탑급이에요. 이것도. 세 번째가 요새 많이 주목받고 있는 회피 가능 사망률인데, 회피 가능 사망률이라는 것은 적절한 치료를 적절한 시기에 받는 국민들이 10만 명당 몇 명을 더 살릴 수 있을 것인가. 그러니까 숫자가 낮을수록 좋은 건데, 우리나라는 회피 가능 사망률이 10만 명당 142명이고 OECD 평균이 239명이에요. 조금 더 알아듣게 설명을 하면은 10만 명당 우리가 OECD보다 100명을 더 많이 살리는 거고, 100만 명당 1000명을 더 많이 살리는 거고, 1000만 명당 10,000명을 더 많이 살리는 거니까 우리가 5천만이면은 1년에 OECD 평균 기준으로 5만 명을 더 많이 살리는 거고, 우리나라 의료의 수준 내지는 의료의 질이 OECD 평균이면은 1년에 5만 명이 더 죽어야 되는 나라란 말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이 모든 지표들이 의사가 부족할 때 벌어질 수 있는 현상이냐. 그러니까 의사가 부족하다고 국민들이 믿고 있는 거는 일방적인 정부의 주장밖에 듣지 않았었기 때문에, 반론을 들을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잘못된 것이다.
여기 한 가지 더 붙이자 그러면은 쉽게 설명하면은 우리나라 국민은 내가 진료를 보겠다 생각한 그 당일날 의사를 만날 확률이 99%가 넘는 나라고 OECD는 평균이 이게 50%예요. 오늘 내가 병원을 가서 진료를 보겠다고 생각했을 때 당일 진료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은 2명 중에 하나인 거예요. 이 여러 가지 지표를 봤을 때 의사가 부족한데 그런 지표가 나올 수 있느냐는 게 우리의 주장이고 이게 그냥 주장이 아니라 정부가 그토록 중요하게 얘기하는 OECD에 있는 자료란 말이에요.
통계적으로 증명되어 있는 얘기다.
그렇죠. 예.
네. 그렇다면 통계적으로는 증명이 되어 있는데 관념이 잘못 생성됐다면 그것은 이제 어떤 이게 사람들이 단체로 집단으로 일종의 착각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밖에 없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네. 네. 그렇죠. 예, 거기에 이제 덧붙일 게, 근데 이제 국민들이 이번에 이런 문제가 많이 불거지기 시작했던 게 이제 소청과 문제인데, 그러니까 소청과 뭐 오픈런, 그 다음에 응급실 뺑뺑이, 이런 얘기가 나왔단 말이에요. 아무리 숫자적으로 얘기해도 소청과 오픈런은 왜 일어나고 응급실 뺑뺑이 왜 일어나느냐, 언론에서 계속 그 얘기 싫으니까 의사가 부족한 현상이라고 말을 하잖아요. 소청과 오픈런은 이렇게 설명을 해요, 우리가. 2000년도에 대한민국의 15세 미만의 인구가 990만 명이에요. 15세가 왜 중요하냐면은 소아청소년과가 0세부터 15세까지 가는 거거든요. 소아청소년과에 갈 수 있는 연령층이 15세 미만이 2000년대에는 990만 명이었고 2023년 기준 590만 명이에요. 거의 반토막 났단 말이죠. 근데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숫자는 2000년대 3,300명에서 2023년도에 6,200명으로 거의 더블로 늘어나요. 그런데 왜 2000년도에는 없었던 소아과 오픈런이 지금 시기에 벌어지느냐? 여기에 솔루션이 있는 거예요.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은 소아청소년과 전문의임에도 불구하고 소아청소년과 전문의로서 자기가 의사생활하기가 환경이 안 좋으니까 포기하고 다른 과를 보는 거예요.
네.
두 번째는 오픈런 벌어지는 시간만 많이 오는 거예요. 왜? 2000년도랑 2023년도에 많이 변한 게 현재 엄마 아빠들은 대부분 맞벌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애기들을 빨리 병원 진료를 보고 나서 학교를 보내든지 어린이집을 보내고 직장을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시간에만 환자가 몰리는 거고 그 이후 시간은 텅텅 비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는 게 우선이라는 게 우리의 주장인 거죠. 그러니까.
아, 네. 그러니까 의사가 많이 늘었고 이제 말하자면 이제 시장은 줄었는데도 환자는 줄었는데도 오픈런이 생기고 부족 현상을 겪는다는 것은 결국은 어떤 현실의 변화 그리고 또 제도적인 어떤 미비함의 문제인 거지 뭐 숫자의 문제가 아니다.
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네, 숫자의 문제는 아니다.
아무리 늘려봐야 이 문제는 해결되지 않을 것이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자, 그렇다면 정부의 안은 지금 의대 증원뿐만이 아니라 이걸 개혁 패키지라고 부르고 있단 말이죠. 의료 개혁 패키지. 그래서 정부의 주장은 뭐냐? 우리가 그런 문제들, 여러 가지 문제도 뭐 같이 해결을 하겠다. 해결할 수 있는 안을 많이 내놨다. 그런데 왜 증원을 반대하는 거냐? 뭐 이런 식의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 그렇다면 그 개혁 패키지라는 것의 내용, 거기 그 자체에 대해서는 어떻게 그런 평가를 하고 계십니까?
한마디로 계약 패키지고 계약 패키지고, 그중에서 정부가 이제 크게 얘기하는 게 그 혼합진료 금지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예.
혼합진료라는 게 무슨 얘기냐면은 대한민국에 있는 이제 모든 그 국민들이 진료받을 때 건강보험에서 보장해주는 급여 진료가 있고 건강보험에서 급여해주지 않는 비급여 진료가 있는데, 현재 급여 진료와 비급여 진료 혼합 진료가 되고 있는 상황이 실손보험과 어우러져서 의료비가 너무 많이 늘어나고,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필수 진료의 의사들이 비필수 진료로 많이 간다. 비급여 진료로 많이 간다. 그래서 혼합 진료에 대한 이제 개선책 중에 하나, 그래서 비급여에 대한 규제를 하겠다는 거거든요. 또 하나 법적인 문제, 우리가 계속 주장했던 건데, 그 의사들이 배상보험을 들게 되면은 형사상 민사상에 많은 저기 혜택을 주겠다. 그래서 모든 의사들이 배상보험을 들라고 얘기하는데, 두 번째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오늘도 저 밑에서 이제 기자들한테 그렇게 물어봤어요. 무과실, 불가항력적 사고에 대해서 면책해달라고 요구하는 게 정상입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 기자들이 무슨 얘기인지 처음에 이해를 못하길래, 무과실 불가항력적 사고에 대해서 면책해달라고 말하는 게 정상입니까? 저는 비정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무슨 얘기냐? 무과실, 잘못한 거 없단 말이죠. 불가항력적 사고. 아무리 최선을 다하고 본인이 과실이 없는데 왜 이걸 우리가 면책해달라고 요구해야 되는 거예요? 당연히 책임이 없는 거란 말이에요.
책임 발생을 안 했는데, 네네.
그렇잖아요. 근데 현 상황은 우리 의사들이 그런 거를 주장해야 되는 상황이 그런 사회고 그런 제도라는 거예요. 정부가 그래서 니들 저기 배상보험 들게 해주면은 그 민사상 형사상 많은 죄들을 면책해주게 할 테니 좋은 제도 아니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죠. 우리 주장이 아니라 글로벌 스탠다드는 고의, 중과실을 제외한 무과실은 당연한 거고 경과실에 대해서 형사 기소를 안 하는 게 글로벌 스탠다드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OECD 국가에 비해서 몇 배가 많은 게 아니라 몇십 배 많은 형사 기소율을 가져요, 우선. 근데 이런 것들이 문화가 바뀌어야 되는 거고, 유럽의 국가들은 아까 말한 것처럼 국가기관에 취직돼 있는 공무원의 신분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배상의 주체가 의사가 아니고 국가예요. 우리는 우리나라가 민간 의료기관이긴 하지만 요양기관 강제 지정되는 독특한 제도에 의해서 정부의 규제 안에 들어가고 싶을 때 할 수 없이 강제로 들어가 있는 거니까 그런 배상의 주체도 정부가 공단이 되는 게 맞다는 거고요.
사실상 준공영제로 운영이 되니까, 네네.
그렇죠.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정부가 이제 그래서 필수 의료 패키지 얘기하면서 무려 10조라는 돈을 쏟아붓다 얘기했단 말이죠. 무려 10조. 5년이라는 게 빼먹단 말이에요. 그럼 1년에 2조거든요.
우리나라의 1년에 의료비가 200조예요, 지금. 공단에서 그 급여되고 하는 그 급여의 항목이 100조고 급여 외 시장이 100조, 200조인데 2조가 무려 쏟아먹을 정도의 돈이냐. 그런 정도의 발상으로는 도저히 개선이 안 된다는 게 우리의 생각이에요.
아무것도 해결할 수가 없다. 그 정도로는.
전혀 더 나빠질 것이다.
아, 네. 지금 정부랑 이제 강대강 구조예요. 정부는 매일같이 또 새로운 어떤 규제, 뭐 이것도 금지하겠다, 저것도 금지하겠다, 뭐 이것도 기소하겠다 하는 얘기들을 계속 내놓고 있고, 또 의사들도 이제 거기서 한 발도 물러설 수 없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왜 상황이 이렇게까지 벌어졌다고 보십니까? 혹시 이전에 뭐 대화로 좀 풀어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나 그런 상황은 없었을까요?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라 수십 년 전부터 의료계는 주장해 왔어요. 이 제도가 유지되는 한 언젠가는 무너진다. 현재 이 상황이 그런 거예요. 우리가 계속해서 얘기할 때는 아예 귀담아 듣지도 않았었고, 심지어는 이제 이런 얘기, 제가 외과 의사인데 20년 전부터 외과 의사들이 주장을 했어요. 이대로 가면은 외과 전문의들이 점점 줄어들 것이다. 외과 의사들이 외과 안 하려고 그럴 거고 대한민국 무너진다. 그랬더니 하는 얘기가, 니네들이 좋아서 외과 전문의 해놓고 지금에 와서 외과가 어렵다고 말하는 게 무슨 상관이야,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죠. 지금은 그렇게 얘기할지 모르지만 나중에 다 무너졌을 때 어떻게 할래? 지금부터 방배를 세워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던 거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에 와서 그런 거잖아요, 정부가. 니들 왜 외과 안 하고 다른 과 하냐고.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 사람들이.
네, 진작부터 경고해왔는데도 듣지 않았다.
그렇죠. 듣지 않았고, 심지어는 우리 의사들이 신문에 기고하거나 인터뷰 요청을 해도 안 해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합리적이고 순차적인 방법들에 대해서는 전혀 듣지 않다가 이렇게 의사들이 들고 일어나니까 이제 언론이 와서 취재하기 시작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파업이나 집단행동은 목표가 아니란 말이에요.
네.
이런 상황이 생기지 않도록 충분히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예 얘기조차 안 들어주니까 얘기나 좀 들어달라고 해서 시작한 게 이거고, 그래서 처음부터 전면 파업을 안 하는 거예요. 가급적이면 국민들이 불편을 덜 가질 수 있도록 순차적으로 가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순차적으로 가는데 가는 길에 막다른 길을 이미 우리가 정해놓고 정부한테 얘기를 한 거거든요. 이렇게까지 절박하게 얘기를 하고 있으면 얘기 좀 들어 니네들. 근데 정부에서 매일 나오는 거는 2,000명 증원은 절대로 물러설 수 없고 말 안 듣는 무슨 지도부들 무슨 뭐 잡아간다는 둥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니까 점점 점점 이 막다른 길로 몰아가는 건 정부고, 그런 거에 굴할 것 같으면 시작을 안 했어요, 우리가.
네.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는 대화의 가능성은 높지 않다고 보십니까? 지금 보건복지부에서는 뭐 형식상으로나마 대화로 풀자, 대화를 하자, 뭐 이렇게 얘기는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대화로 풀자는 사람들이 TV 토론한다는데 안 나오잖아요. <laughs> 오죽하면은 아시지만 일간지 종합, 일간지 광고 비싸거든요, 그거.
네.
일간지 광고에도 첫 번째 낸 광고가 뭐냐? 보건복지부 장관 공개 토론에 응하라예요, 우리가.
네.
여러 차례 걸쳐서 현 상황에 대해서 니네 주장만 할 게 아니라 니네 주장에 맞는지 우리 주장에 맞는지 언론에서 제대로 안 실어주니 그러면 1대1 토론을 하자, 생방송 토론을 하자. 지금까지 도망다닌단 말이에요, 정부가. 그렇게 본인들이 주장하는 의대 정원 증원이 맞는 논리라 그러면은 먼저 나와서 제안해야죠. 니들 주장이 근거가 없으니 토론에서 만나서 국민들 앞에서 1대1 붙어서 한번 보자. 그렇게 말하는 게 맞는데 피한단 말이에요. 그래놓고 대화 대화 그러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정부는 지금 연일 강경 대응, 강경 대응 중입니다. 뭐 정지하겠다, 취소하겠다, 뭐 제재하겠다, 명령한다, 구속한다. 뭐 사람이라면 누구나 좀 두려움을 느낄 수도 있어요. 권력이랑 정면으로 부딪힌다는 건. 의사들의 내부적인 반응은 좀 어떻습니까?
하도 이상하게 말도 안 되는 것들을 정부가 쏟아내니까 일일이 캐치를 못할 정도로 제가 언론 담당인데도 불구하고 다 캐치 못하는데 오늘 크게 두 개 나왔어요.
네.
첫 번째가 뭐냐면은 성금 걷지 말라예요. 이 성금 걷는 게, 그러니까 성금 걷게 되면은 이게 국민 건강을, 그러니까 국민들이 생각하는 정책에 반하는 뭐를 움직임을 하는데 그거를 반대한다고 성금을 걷는 거니까 국민 건강에 해괴되는 행위니까 하지 말라라고 의료법에서 그런 게 돼 있으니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얘네들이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그건 자기들의 일방적인 주장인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게 그 회원들을 알려주고 나서 성금이 더 많이 걷히고 있어요, 지금.
<laughs> 네.
두 번째 이제 전공의들한테 지금까지는 전공의들 중에서 이제 군대 갔다 그때 아직 안 간 전공의들은 전문용어로 킴스라 그래갖고 국가에서 관리하는 이 국방요원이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원칙은 이 사람들이 해외에 나갈 때 그 장한테 자기 소속된 단체장, 병원장이 되겠죠. 허가를 받고 나가야 되는데 이런 경우를 제외하고 그냥 갈 수 있다고 돼 있어요. 왜냐면 전공의들도 해외 연수도 많이 가고 그다음에 휴가 때 해외 가잖아요. 일일이 그 추천 안 받거든요. 전공의들 업무 개시 명령 받은 병원을 떠난 사람들은 해외 나가기 때는 장으로부터 추천을 받으라는 거예요. 사직했는데 자기 단체 장이 어디 있어. <laughs> 말이 안 되는 게 잠재적 범죄자로 우리 의사들을 규정하고 이제 외국 출국 지정 명령을 내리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이러한 치졸한 정부의 방침에 대해서 왜 우리가 굴하지 않냐 그러면은 우리는 우리들이 하고 있는 행동이 정의로운 행동을 믿고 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들이 하는 행동이 실제로 밥그릇 싸움이고 일반 국민들 생각 같은 사람 집단 이기주의 같으면은 겁먹어야 되는 게 맞잖아요. 우리 의사들이 갖고 있는 의대 정원 증원이 반대하는 것이 대한민국 의료를 지키는 것이고 대한민국 전체를 지킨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이거야말로 국민의 건강, 국민의 생명을 위한 행동이다.
그렇죠. 예.
아, 네. 이런 어떤 법적인 어떤 권력 차원에서 오는 제재 같은 것에 대해서 의협 차원의 어떤 대응책 무엇이 마련되어 있나요?
네. 예. 의사들이 일반 국민들에 비해서 좁은 사회에서 의사들 사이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법을 잘 모르는 분들도 있고 법상식이 좀 부족한 분들도 있기 때문에 두려움을 갖고 있고 걱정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어쨌든 걱정이나 두려움들을 풀어줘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 의협 차원에서도 그렇고 각 병원 차원에서 법률 지원단 내지는 법률 서비스하는 팀들을 구성을 해서 일단은 질의하는 거에 대해서 질의응답을 해주고 있고, 만약에 실제로 이런 민원이 일어나서 뭐 검찰 출두 명령을 받아서 조사를 하러 가게 되면 당연히 우리가 갖고 있는 풀에서 변호사도 대동을 시켜줄 것이고, 실제로 이런 거로 구속이 되거나 그러면은 그 구속돼서 불이익을 받게 되는, 예를 들어서 구체적으로는 예를 들어서 의사가 면허가 취소된다. 그 면허 취소되는 의사들은 면허 취소되는 기간 동안에 의협의 상근임원과 같은 정도의 우리가 보수를 준다. 이런 규정들을 이미 만들어놨어요. 만들어놨는데 지금 전공의들은 전공의를 사직한 게 아니라 본인들은 포기한 거예요, 이게. 나는 전공의 안 하겠다. 나 이과에 전문의 할 이유가 없다. 그냥 일반인 하겠다. 포기한 거란 말이에요. 정부가 무슨 명령을 내렸냐? 너 전공의 포기하는 거 하지 마. 이렇게 명령 내렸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고 나서 너 우리가 말하는 전공의 포기하지 말라는 명령 듣지 않으니까 니네 사법 조치할 거야.
나는 이 꿈을 더 이상 쫓지 않겠다 하는데 안 돼.
예.
너는 계속 그 꿈을 추구해.
가져가.
예?
그 꿈이라는 것도 그게 보면은 좋은 꿈이 아닌데 끝이 보이는 말이 안 되는 꿈인데, 그래서 꿈 안 꾸겠다는데 그러지 마.
그렇죠.
그 길로 가. 그래서 그 길로 가라는 거를 명령했는데 그 명령 안 들었으니까 니네 잡아낼 거야.
처벌한다.
그건 정부도 아니죠.
<laughs> 네. 자, 의협이 이제 이번 사태가 벌어지면서 기존에 이제 회장이 사임을 하고 또 이제 얼마 뒤에 이제 회장 선거를 앞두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비대위 체제로 전환이 됐는데 이 비대위는 어떤 역할을 하느냐, 이 전 이제 회장이 있을 때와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를 의사들 내에서도 뭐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꽤나 있더라고요. 지금 비대위 체제는 실질적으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전에 이제 그 회장이 있을 때도 비대위가 몇 번 구성이 됐었는데 그때랑 지금 비대위는 완전히 성격과 차원이 다른 게, 지금 회장이 고리 상태라서 어쨌든 간에 대행으로 이제 상근부회장이 앉아 있긴 하지만 현재 비대위는 대의원의 총회에서 이번 의대 정원 증원 반대랑 그다음에 4대 정부가 말하는 필수 의료 패키지 4대 이거를 포함해서 현재 벌어지는 모든 현안에 대해서 투쟁과 협상에 전권을 준 비대위란 말이에요. 단적으로 말해서 현 상황에 대해서 협상과 투쟁의 전권을 갖고 있는 조직이기 때문에 예전에 있던 집행부랑은 같은 의협 내에 있는 거지만 완전히 다른 성격이라고 봐야 된다. 그러니까 회원들도 예전에 집행부에 대한 기대, 아니, 실망이 있었겠지만 이번 비대위는 기대를 가져야 된다. 힘을 모아서 같이 우리가 정부를 향해서 잘못된 제도와 싸워야 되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게 단결이고, 이 단결의 단초는 현 비대위는 예전 집행부랑 완전히 성격이 다른 조직이라는 걸 이해해야 돼요.
훨씬 강하고 이제 훨씬 강한 의지와 힘을 가진 집단이 되어 있는 거네요.
그렇죠. 네.
네. 정부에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개인이 아닌 개인 의사 개인으로서가 아니라 의협의 비대위원장, 이 언론홍보위원장으로서 정부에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이미 대한민국이 세계 10위권의 경제대국이고 인구도 5천만이기 때문에 큰 나라란 말이죠. 그 큰 나라를 운영하는 대통령도 그러시고 밑에 있는 장관이라 그러면은 설사 잘못된 정보와 입력에 의해서 잘못된 판단을 했다 그러면은 리더는, 진정한 리더는 잘못을 인정할 줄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한번 뱉어놓은 말이니까 이거를 내가 번복하게 되면 권위가 무너진다고 생각하는 것이야말로 권위적인 거예요. 실제로 권위라는 것은 잘못한 것은 잘못했다라고 인정할 수 있는 게 권위지, 잘못한 것을 인정하는 순간 내 권위가 훼손될까 봐 고집하는 거는 권위적인 정부인 거고 권위적인 지도자라서, 대통령이 작년 4월 달에 미국의 국빈 방문 가서 하버드대 케네디 스쿨에서 연설을 해요. 그 연설의 주제가 자유로의 새로운 여정이라는 주제였고, 내용이 간단해요. 허위선동과 가짜뉴스에 의해서 자유와 민주주의가 훼손되고 있다. 거짓선동과 가짜뉴스에 훼손된 자유와 민주주의를 지켜야 된다는 게 윤석열 대통령의 연설 내용이에요. 근데 우리는 허위선동과 가짜뉴스에 의해서 대한민국의 의사가 부족해서 의사 증원이 늘어나야 된다는 것이 절대선이고 지고지선의 목표인 것처럼 국민들이 알고 있는 상황이 바로 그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의사들은 대통령이 말씀하신 허위선동과 가짜 뉴스에 의해서 속고 있는 국민들을 깨우치고 정부로 하여금 올바른 길로 가게 하는 것이 자유와 민주주의를 지키는 길이다. 이런 신념으로 나선 거예요. 저는 그렇고 이런 생각을 많은 사람들이 같이 다 공유했으면 해요.
자, 그렇다면 역시 개인이 아닌 의협의 비대위 언론홍보위원장으로서 이 의사를 대표해서 말을 하는 자리에서 시민 여러분들께, 이 영상은 지금 뭐 의사들만 보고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면 시민 여러분들께 한마디 하신다면.
무려 80% 정도의 압도적인 여론이 의대 정원 증원을 찬성하는 것으로 믿게끔 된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국민들을 불편하게 한 상황에서는 죄송하죠. 저희는 당연히. 국민들로 하여금 불편을 최소화하게 하기 위한, 최소화하게 한 방책을 세워가면서 하나하나 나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는 딱 선을 그어놓고 니네 우리 말대로 2,000명 정원 증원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으면 계속 우리 니들을 협박할 거라는 상황을 만드는 거는 의사들의 잘못이 아니라 정부의 잘못이기 때문에 이 문제를 빨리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부가 의사들의 말을 귀담아 듣고 정부한테 의사들의 말이 분명히 합리적이고 타당한 부분이 있으니 귀를 열고 의사들의 말을 들어라라고 말씀을 해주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여론이 그렇게 극명하게 갈린다는 것은, 자, 정부의 잘못된 어떤 홍보와 잘못된 정보 전달로 인해서 이런 잘못된 관념이 생겼다면 정부가 그런 잘못된 관념을 전달하고 국민들에게 알리는 동안 의사들은 과연 무엇을 했느냐라는 의문이 생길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인풋. 네. 네.
그 기간 동안 의사들은 그럼 무엇을 하셨습니까? 국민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그 페이스북에도 글을 좀 많이 쓰고, 그다음에 이제 언론에 기고도 많이 하고 싶었어요. 제가 2000년도에 이제 처음에 의료계 일을 할 때 2000년도에 의쟁투라는 의약분업을 반대하는, 의약분업에 저항하는 우리 의료계 단체의 대변인을 했었기 때문에 나름대로 이제 언론에 계신 분들 많이 알고, 이미 그때 언론에 계셨던 분들이면 신문사는 지금 거의 다 정년퇴직했거나 논설실장급이나 국장급이란 말이에요. 그분들한테 이 현 사태가 벌어지기 이전부터 의대정원 증원 문제가 불어지고 간호법 문제 때부터 칼럼을 많이 보냈어요, 제가. 근데 돌아온 답변이 뭐냐? 회장님 글 참 좋은데 우리 상의해봤는데 읽기 참 어렵습니다, 이게. 왜? 국민 여론에 반한다는 거예요, 이게. 내가 쓴 글이 사실에 근거한 거임에도 불구하고 국민 대부분들은 의사들에 대해서 안 좋은 감정을 갖고 있는 상황에서 실어주기가 부담된다는 거예요. 그거 언론이 아니죠. 그러다가 이제 도저히 안 실어주니까 전문지는 많이 실어주거든요. 전문지에 좀 센 글들을 썼어요. 좀 선정적인 글들을. 그거를 받아서 이제 일간지에 쓰는 거예요. 그런 것만. 예를 들어서 내가 우리는 할 만큼 다 했다.
네.
그동안 주장을 했었고 그동안 부단한 노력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정부나 정치권이나 언론에서 우리 의사들의 말을 들어주지 않으니까 이제 우리들은 알 바 없다. 우리는 할 만큼 했으니까 무너지든 말든 알 바 없다. 그래서 알 바를 썼거든요. 그게 조리돌림을 당한 거예요, 이제 SNS상에서.
네. 그 부분만 발췌해서.
네, 그러니까 그 부분 의사 옛날에 회장을 했다는 사람이 이런 예를 쓰면 되겠냐는 식으로만 이제 언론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네.
그러니까 저는 이런 상황이 벌어진 거에 대해서 소위 말하는 주류 언론들의 책임이 크다고 생각해요. 주류 언론이 정부 측에서 하는 얘기에 반 정도만 우리 얘기를 실어줘서도 이렇게까지 안 왔다고 보여지는 거예요. 회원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랑 국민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도 의사들이 의사들의 주장 내지는 의사들이 하고 싶은 얘기를 하려고 노력을 안 한 게 절대로 아니고 그 노력을 전혀 받아주지 않았었기 때문에 이 상황까지 온 거다. 의사들이 게을러서 그런 게 아니다. 의사들이 홍보의 부족이 아니라 어쨌든 간에 홍보를 하기 위해서는 국민이 알기 위해서는 언론을 통해야 되는데 언론에서 딱 막고 있으니까 이런 상황이 벌어졌던 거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노력하겠다. 이런 정도로 말씀드릴게요.
네.
여러분, 오늘 인터뷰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아마도 의사가 아닌 분들, 의료인이 아닌 분들께는 어쩌면 귀에 거슬리거나 평소의 생각과는 조금 다르거나 저건 아닌데 생각이 들었을 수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저 역시도 일반적인 사람들의 생각과는 다른 이야기, 일반적인 믿음을 거스르는 이야기를 자주 하는 사람으로서 이런 이야기, 특히 그 이야기가 전문가의 입에서 나온다면 한 번쯤은 남들이 떠먹여주는 정보, 남들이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싶은 이야기만 보지 마시고 스스로 한번 찾아보시고 깊이 각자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의료라는 것이 없이는 단 하루도 살 수 없습니다. 우리 개개인이 설사 병원을 1년에 몇 번 가지 않더라도 지금 이 순간에도 국민 중 누군가는 병원으로 실려가고 있고 병원에서 진료를 받고 있고 수술을 받고 있어요. 의료라는 것은 그만큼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일인 겁니다. 그렇게 중요한 것을 스스로 생각해 보지 않고 그저 어떤 기사 제목만 보고 판단한다면 그것은 잘못된 일이 아닐까요? 오늘 저 바쁜 시간 내주시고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그리고 또 좋은 말씀 많이 들려주셔서 고맙습니다.
불러주셔서 고맙고요. 다시 한번 불러주시면 더 고맙겠습니다.
아, 네네. 또 기회 되면 저희가 또 자주자주 뵙고 좋은 말씀 듣도록 할게요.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저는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한번 주 위원장님 모시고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